KBS 한민족 방송을 사랑해 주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목소리 이소연입니다. 어린이와 같이 있으면 영혼이 치료된다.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옙스키는 이렇게 얘기하면서 할아버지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또 독일의 괴테는요, 만일 어린아이가 초기의 느낌대로만 자라준다면 이 세상은 천재로 꽉 차게 될 것이다. 이렇게도 얘기했습니다. 눈빛이 반짝반짝하는 아이들을 보면은 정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어린이들이 어른들이 쏟아내는 온갖 잔소리하고 규범, 충고를 들으면서 그 반짝임, 순수함 이런 걸 빼앗겨 버리는 건 아닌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순수함을 잃지 않고 아이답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키워야 되겠죠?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목소리, 어린이날 첫 곡입니다. 악동 뮤지션이 불러줍니다. 그때 그 아이들은.
지친 꿈을 이끌고 계속 걷다 보니 첫 발을 함께 떼어 달려왔던 친구들이 곁에 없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되지. 함께 이뤄갈까 성공을 다시 보자. 지금.
동포 여러분이 보내주신 편지 사연으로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행복우체통 화요일의 편지 손님, 홍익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대한민국에서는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입니다. 중국은 유월 일일이죠.
중국은 유월 일일, 일일 날. 네.
예, 아동절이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아동절입니다. <laughs>
<laughs> 네, 그때는 어떻게 보내나요?
아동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은 초등학생들은 쉬고요.
네.
더 이제 초등학생들 이제 자녀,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보통 이제 회사에서 반차나 이제 일일 정도를 쉬게를 해주죠.
아, 네.
그래서 공원이나 놀이터나 이런 곳에 맛집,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집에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붐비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아, <laughs> 네네. 네, 뭐 비슷하네요. 이곳 모습하고.
<laughs> 한국은 또 오월 달이 가정의 달이라 그런지 아빠 엄마 더 많이 이제 이제 또 축제도 있고 해서 어린이날 조금 더 다르게 지낸 것 같습니다.
네.
더 풍요롭게 지내는 느낌이 듭니다.
아, 그래요? 네. 아무래도 그날이 공휴일이니까.
네, 맞습니다.
네.
보면은 뭐 중국이나 비슷하게 아이들에게 선물도 사주고 아이들 좋아하는 음식도 먹으러 가고 뭐 놀이공원도 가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날은 부모님들이, 특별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돈도 써야 되고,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애들 놀이터 가게 되면 시달리고 좀 이런 날이 될 수가 있죠.
네. <laughs> 맞아요.
그것도 사진 찍는. <laughs>
네. 아, 그런 시기는 이제 지났겠네요. 중학교 일 학년이니까.
네, 그런 시기는 지났는데, 우리 애는 아직도 자기는 어린이라고 <laughs> 이렇게 선물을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 네. 근데 사실 늘 어린이이고 싶잖아요.
그렇죠. 이제, 어, 제가 이제 넌 다 컸어. 이러니까 아니야, 난 아직도 어려.
<laughs>
<laughs> 아직 성인이 아니야. 미성인자.
<laughs> 네. 뭐 올해 어린이날 뭐 오늘 선물 이렇게 깜짝 선물 해 주시려고 준비하셨어요?
예, 선물을 해줘야지. 일단 맛있는 좋아하는 거를 해주고 또 본인이 원하는 선물이 있어서 돈을 좀 쓰긴 써야 됩니다. <laughs> 근데 요즘 말을 잘 안 들어서 옛날 같으면 이제 선물을 사준다는 의미로 한, 한 일주일 정도는 굉장히 열심히 하는데 요즘은 그런 허- 음, 그가 잘 안 보여서 근데 선물을 사주지만 마음 한쪽엔 살짝 내키진 않네요.
네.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또 때로 이렇게 보면은 그 아주 어린아이들 있잖아요. 이제 초등학교 아직 들어가기 전에 아무것도 모르고 순수하게 그냥 모든 걸 보면서 스폰지처럼 빨아들이면서 자라는 아이들을 보면은 쟤네들이 우리 스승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네. 예, 맞아요. 오히려 그 나이의 순수함이 우리가 이제 많은 걸 재고 생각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걔네들은 그냥 정답을 자기 느낀 대로 말하니까 오히려 아이들이 더 선생님 될 때가 있죠.
네. 그렇죠. 네. 그 얘기할 때 보면은 정말 저 순수하고 아름답고 진짜 빛나는 저 모습을 계속 좀 자라줬으면 좋겠는데 사실 커가고 학교에 다니고 공부하고 뭐 또 학원도 다녀야 되고 이러다 보면 그 순수함을 좀 잃어가는 것 같아서 안타깝기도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아마 우리도 어릴 때 굉장히 순수하고 많은 거를 그때그때 얘기하다가 이제 이제 나이가 들면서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laughs> 그렇죠.
누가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laughs>
<laughs> 네. 뭐 학교에 가면은 아무래도 공부도 해야 되고 어떤 규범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잘 지키고 뭐 이러다 보면은 뭔가 사회에 적응하면서 크잖아요.
네.
그러면서 순수함이 없어지는 걸까요?
네, 지켜야 될 것이 너무 많고 또 요즘은 경쟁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 순수함이 순수함을 지키기가 쉽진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조금씩 들 때마다 순수함이 멀어가지 않을까 안타깝긴 합니다.
네. 그래도 요즘에 보면은 예전보다는 아이들을 참 이렇게 이렇게 자유롭게 자랄 수 있게 해주는 환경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옛날엔 정말 그 뭐죠? 한 길밖에 없잖아요. 오로지 공부를 해서 오로지 학교를 가고 오로지 취직한다면 요즘은 부모님들이 마음이 많이 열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고등학생인데 나는 휴학을 하고 싶다. 나는 수능을 스스로 이제 공부를 하고 싶다 이러면 정말 그거를 풀어주는 부모님들이 이제 옆에서 정말 있거든요.
네.
그렇게 보면서 옛날하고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아이들 목소리를 어떻게 보면 들어주려고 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네.
저도 이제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는데 <laughs> 잔소리도 지금도 많이 하긴 합니다.
<laughs> 네. 근데 어찌 생각하면은 그 잔소리 때문에 아이들이 순수함을 잃어가는 건 아니냐라고 얘기하시는 부모님도 계셔요. 근데 또 잔소리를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사실 잔소리 하고 나면 금방 돌아서면 후회되는데 근데 말을 어떻게 보면 이 시간 이거 했으면 좋겠는데 계속 뒹굴고 있으니까 그래서 계속 모순되는 거예요.
네. 그쵸.
저녁에 잘 때는 아 내가 이제 오늘 잔소리를 내일은 하지 말아야지 얘 순수함이 없어진다 이렇게 하고 다음날 되면 그 상황 되면 또 잊어버려요.
<laughs>
<laughs> 계속 어떻게 보면 아이를 자기의 그 범위 안에서 어떻게 보면 좀 컨트롤 하려고 하는 부모 그 경향이 있는 거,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경향인데 네, 오늘 이 편지를 보면서 제가 한번 깨달음을 또 다시 가져야 되겠네요.
네. 그쵸. 네. 어찌 생각하면 부모가 원하는 방향으로 아이를 만들어가고 있지는 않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어, 어린이날이 됐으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어, 행복우체통에 아주 그냥 자기의 순수함 그대로 편지를 보내준 친구가 있습니다. 중국 길림성 유하현의 정지성 학생, 내 이름도 기억해 주세요 라는 편지를 보내왔는데 전춘화 교수님이 먼저 소개해 주십시오.
오늘 점심 급식 시간 내가 학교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을 때였어요. 웬 선생님이 다가오더니
네가 호지훈이니?
이렇게 묻는 것이었어요. 나는 머리를 저으며 이렇게 대답하였어요. 저는 정지성이에요. 허지우는 저쪽에 있어요.
아, 네가 지성이구나. 그럼 너는 정훈이고, 어, 너는 민우, 너는 은혜. 아, 맞지?
그 선생님이 우리 반 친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자 우리는 모두 어리둥절했어요. 이 선생님은 누구지? 왜 우리 반 친구들을 다 알지? 그런데 왜 내 이름만 틀리게 부르지? 나도 모르게 마음이 서운해졌어요.
내가 이번 학기부터 너희들하고 수학을 함께 공부할 거란다.
나는 제꺽 일어서서 이렇게 인사드렸어요. 수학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웃으면서 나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아유, 우리 지성이 이큐가 높구나.
선생님이 칭찬을 받으니 어깨가 으쓱해졌어요.
지성이는 무슨 공부가 제일 재미있어? 지성아, 우리 이번 학기 수학 공부 잘해보자.
네. 새로운 수학 선생님이 내 이름을 몇 번이나 불러주니 날아갈 듯 기분이 좋아졌어요. 선생님, 제 이름을 기억해 주셔서 고마워요. 앞으로 수학 공부를 더 잘하여 선생님이 기억 속에 깊이 남을 거예요.
<laughs> 네. 아, 지성이 너무 귀여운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네, 이큐가 확실히 높긴 높습니다.
사실, 네, 그렇죠. 그리고 있는 그대로 썼잖아요.
네, 사 학년 애들이 이렇게 편지를 생동감 있게 쓰는 걸 보면 아, 우리 때보다 훨씬 더 똑똑해졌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사실 학교 다닐 때 새로 이제 학년이 올라가거나 반이 이렇게 형성이 돼서 선생님이 이름을 한번 불러주시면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네, 아주 어깨가 으쓱해지잖아요.
맞습니다. 특별히 이제 처음 학교에, 새로운 학교에 갔을 때 그 선생님이 나를 기억해주면 왠지 입안에서 내가 선생님 마음속에 제일 깊은 자리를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어, 교수님께서는 학생들 이름 좀 다 기억하시는 편이세요? 불러주고 막 그러십니까?
저희는 수업상 학생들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네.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기억은 사실 처음부터 하지는 못합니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들 수업하기 전에는 학생 얼굴을 보고 하는데 수업할 때 항상 학생들을 이제 출석 체크하고 이름 불러야 되기 때문에 이름표를 들고 다니거든요. 그 덕분에 학생들은 그런 착각을 가질 수 있죠.
네.
다 기억했다고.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그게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에요. 선생님이 날 기억하고 계시구나.
맞습니다.
아, 잘해야지. 막 이런 용기가 생길 것 같은데요.
네. 선생님은 기본적으로 학생들을 한 삼 주, 이 주, 삼 주 정도 되면 뭐 이름표를 안 보고도 다 기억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친구에 대해서 엄청 깊게까지는 모르지만 저희는 또 상담이란 게 있어서 네, 아마 초등학교도 중학교도 있겠지만 대학교는 이제 개인 정말 자기 생각 상담, 진로나 이런 걸 얘기하기 때문에 네, 좀 더 깊게 학생들을 이제 다가오는 학생 더 많이 기억을 하는 편이죠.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우리 중국 지역의 학생들은 또 부모님하고 떨어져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타지에 가서 학교를 다니고 있다거나 또 중국 유학생들이 한국에 와서 공부하는 경우를 보더라도 선생님이 정말 큰 역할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예, 요즘은 또 에스엔에스가 워낙 발달했기 때문에 옛날엔 정말 사무실에 가서 선생님을 찾아서 얘기를 나눠야 된다면 그러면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네. 네네.
선생님이 시간 되는지 안 되는지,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그렇죠. 네.
근데 요즘은 정말, 어, 용기 있는 학생들은 카톡이나 위챗 하나 문자를 넣으면 선생님이 보잖아요. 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학생들을 기억을 할 수 있는 편이라서 어, 요즘 선생님들이 사실 더 어떻게 보면 일적으로 생각하면 힘든데 학생들과 이제 교류하는 면에는 더 많이 교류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또 유난히 친해지는 친구가 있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 그 지성 학생처럼 선생님한테 이렇게 인상 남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네.
이 특별히 이큐가 높은 학생들, 자기를 표현을 잘하는 학생들이 훨씬 더 이건 공부하고 전혀 상관없이 어, 감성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많이 인상이 남죠.
네. <laughs> 네.
그리고 선생님을 도와주는 학생, 인사를 잘하는 학생.
아. 네.
네, 사실 멀리 보면 다른 길 가서 선생님 인사 안 해도 어, 모른 척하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 일부러 앞에까지 달, 달려와서 인사하는 학생들, 어, 이런 학생들은 엄청 깊, 깊게 인상이 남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진짜 인사 잘하고 서로 이렇게 소통하려고 애쓰는 모습 아닙니까?
맞습니다. 사실 소통을 덜 하더라도 인사만 잘하면 이 학생이 누구지?
네.
선생님 궁금해서 찾아본다니까요. <laughs>
<laughs> 그렇군요. 아마 중국 동포 그 유학생들 공부를 하면서도 아, 우리 전춘화 교수님은 나한테 관심을 특별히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 내가 더 잘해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 에스엔에스로 뭐가 어떤 문자 보내요?
어, 굉장히 다양한데 뭐 자기가 아프다고 이렇게 문자를 보낸 친구도 있고 실제 이제 병원 가야 되는데 어느 병원 좋은지 아, 저는 심지어 어떤 학생이 있는가 하면 쌍꺼풀 수술을 해야 되는데 <laughs> 선생님 추천을 하나 해주세요.
아, 네네. <laughs>
이렇게 문자 오는 친구도 있고 또 개인 상담.
네.
개인 상담하는 친구들 제일 많고요. 또 수업을 듣는 학생들은 과제가 무엇인지 사실 대학교 정도면 과제가 무엇인지 저희를 다 이렇게 클래스넷에 올리기 때문에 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선생님한테 서슴없이 물어보는 그 오히려 저는 이제 부담되는 것보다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네.
아, 친하게 생각하니까 연락이 오지 않을까. 그래서 시간과 상관없이 다 답장을 보냅니다.
그렇죠. 아, 그것도 사실 그 학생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보내야 되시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특별히 유학생들은 그 이름을, 닉네임을 뭐 정말 다양하게 자기 개성 있게 짓거든요.
네.
그러면 누군지 잘 몰라요.
그렇죠.
그럼 이름을 다시 수정하고 저희는 이제 위챗이나 카톡을 하니까 다 개인 개인 추가를 해서 저는 그게 오히려 다가온 학생들이 용기가 있기 때문에 어, 부담스럽지는 않고 저, 어떻게 보면 좋아, 좋아서 그냥 학생들과 소통하고 소통하다 보니까 내가 더 젊어진 것 같고.
네. <laughs> 천상 선생님이시네요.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 뭐 학교뿐만이 아니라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전춘화 교수님이 함께 근무하시는 그 여러 교수님들이 그냥 선생님 하시는 것보다 아, 전춘화 교수님 하고 이름을 이렇게 얘기하면 훨씬 더 가깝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름을 한 번씩 호명해 줄 때마다 느낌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자주자주 듣는 이야기지만 그래도 이름을 호명해 주면 왠지 내가 좀 더 중요하게, 더 두드러지게.
그렇죠.
그래서 엄마들이 집에서 누구누구 엄마 한 다음에 특별히 직장을 안 다니시면 이름을 호명할 일이 많지 않으니까 그거에 대한 불만이 있는 주부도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거의 결혼하면 이름은 이제 잃어버리고 살지 않습니까?
예, 맞아요. 그래서 우리 동네에서 또 이큐가 높으신 분이 계세요.
네.
다른 사람을 부를 때 이제 이름을 불러주신 분이 있거든요. 누구누구씨 이렇게.
네.
어, 너무 인기가 많습니다. <laughs>
<laughs> 네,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 혹시 아세요?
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제가 이 시를 선생님께 지금 보내드릴 테니까 선생님이 좀 읽어주시면 어떨까 싶어서요.
아, 네. 좋습니다.
네, 김춘수 시인의 꽃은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세요.
네.
이름의 의미도 담고 있기 때문에 네, 아, 한번 낭독을.
아, 네. 저도 이제 춘화, 꽃이라서, 네.
<laughs> 네,
시는 잘 읽지는 못하지만 열심히 읽어보겠습니다. 네. 꽃, 김춘수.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네, 바로 이어서 장민호가 불러주는 내 이름 아시죠?
아, 좋네요.
노래 준비했습니다.
어두운 그 길을 어찌 홀로 가나요? 새들도 나무.
동포 여러분의 따뜻한 사연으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보내실 곳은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여의공원로 십삼 KBS 한민족방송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목소리 담당자 앞이고요. 인터넷 주소도 알려드립니다. KBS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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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케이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에 접속하신 다음 라디오, 한민족방송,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를 순서대로 클릭하신 다음 청취자 참여 코너에 글을 남기시면 됩니다. 정다운 이야기와 아름다운 음악이 있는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목소리, 동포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화요일에 행복우체통 홍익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연은 중국 길림성 연길시 김미란 씨가 보내왔습니다. 부모라는 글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우리에게 부모란 어떤 존재일까? 우리한테 먹고 입고 놀게 해주는 사람? 우리한테 돈 벌어다 주는 기계? 아니다. 우리한테 둘도 없는 우리를 낳고 키우신 분들, 바로 우리 부모님들이시다. 지금 많은 가정에서 부모들이 외국에 나가서 돈을 번다. 우리 집도 다른 가정처럼 부모님들이 한국에 가서 돈을 벌고 계신다. 지난 여름방학에 한국으로 놀러 갔었다. 가서 참으로 많은 것을 느끼고 돌아왔다. 그 어느 하루 나는 친구랑 놀러 나갔다. 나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쇼핑도 하고 아주 즐겁게 보냈다. 하지만 그때 부모님들은 집에서 기다리는 것은 생각조차 하지 않고 늦은 시간까지 놀았다. 한참 재밌게 놀고 있는데 엄마한테서 전화가 왔다. 지금 들어간다고 하고 먼저 주무시라고 했다. 한참이 지나니까 또 전화가 왔다. 나는 화를 내면서 지금 들어간다고 또 얘기를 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전화가 왔다. 나는 엄마인 것을 보고 너무 귀찮아서 전화를 받지 않았다. 그렇게 나는 늦은 시간까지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고 집에 들어갔다. 집에 들어서자 부모님들이 나를 혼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제 들어와서 걱정 안 해도 되겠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다. 그러면서 잘 놀았느냐고 물어보는 것이었다.
그제서야 나는 부모님들이 일하고 늦게 귀가해서 편히 쉬지도 못하고 나를, 다시 하겠습니다. 나를 기다렸다는 것을 알게 됐다. 그리고 어느 하루 나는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다. 그런데 밤이 늦도록 부모님이 집에 들어오시지 않았다. 한참을 기다렸다. 전화도 받지 않아서 걱정이 되는 마음에 나는 밖에 나가서 기다렸다. 얼마를 기다렸을까? 저 멀리에서 부모님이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다. 나를 보고 너무 기뻤는지 두 분이 함께 달려오셨다.
우리 딸 다 컸구나. 엄마 아버지 걱정돼서 나와 기다릴 줄도 다 알고.
그때 난 아주 뿌듯했다. 늦은 시간이었지만 우리 세 식구는 같이 고기를 먹으러 갔다. 고기가 구워지자마자 엄마 아버지는 내 접시에다가 고기를 담아주셨다. 나는 주는 대로 다 받아 먹었다. 그리고 내가 고기를 다시 접시에 담아드려도 어머니 아버지는 배부르다고 싫다고 하셨다. 왜 부모님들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는 걸까? 우리가 바로 부모님들의 희망이자 미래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또 무엇일까? 바로 부모님들에게 효도하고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닐까. 그것이 바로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바람이 아닐까 싶다. 라는 글을 보내왔습니다. 철들었네요, 이제.
그러니까요.
<laughs>
진짜 <laughs> 십 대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쉽지는 않는데.
네. 사실 보통 이렇게 친구들과 지내다 보면 엄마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계속 전화는 하시잖아요.
맞죠. 걱정되잖아요.
<laughs> 네.
특별히 이제 딸 경우에는 더 걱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저도 가끔 이제 딸이 늦거나 하면은 어디냐, 뭐 이렇게 <laughs> 언제 들어올 건데, 뭐 이렇게 전화를 하면 나중에 막 이렇게 좀 짜증을 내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죠. 한참, 네, 즐겁게 재밌게 노는데 계속 전화 오면 그게 흐름이 끊기니까 저는 지금 나이도 이제 한국에 있으면 부모님들이 이렇게 몇 시 들어오나 이렇게 물어보지 않는데 중국에 가면 주무시지 않고 기다리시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이제 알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일찍 들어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부모님께 효도하는 건 바로 뭐 큰 거겠습니까? 잘 자라고 열심히 좀 공부도 하고 별일 없이 커주는 거.
네. 맞습니다.
네.
건강하고 안전하고, 네.
네.
직장인들은 뭐 아무래도 직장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고 또 결혼을 하고 나서는 뭐 가정을 잘 꾸리면서 잘 사는 거. 이게 바로 부모님들이 뭐 가장 바라는 기초적인 거겠죠.
그렇죠. 부모님들이 특별히 속썩이거나 이제 속상한 일이 아니게, 왜냐하면 연세가 있으시면 해결해 줄 수 있는 일들이 점점 한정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좋은 소식 있게 열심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도 부모님한테 효도이죠.
네. 오늘 편지를 보내온 우리 김미란 씨의 글을 쭉 보면, 아, 나중에 고기를 구우러 가서, 구워 먹으러 가서 엄마 아버지가 접시에다 주는 대로 다 먹고 <laughs> 그리고 아, 엄마 아버지 좀 드려야겠네 하고 드리니까 배부르니까 괜찮다라고 하시는 걸 보면서 여러 가지 좀 느낌이 많았던 모양이에요.
<laughs> 네. 항상 희생하고 좋은 걸 다 주려고 하는 부모님의 경향.
그러니까요. 네.
저도 기억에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어, 뭘 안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저희들 애 세 명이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중에 저희를 다 이제 결혼하고 보니까 냉장고에 안 좋아하신 물건들이 꽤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좋아하시는데 그때 양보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서 미안하더라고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네. 왜 <laughs> 왜 자식들 입에 맛있는 게 들어가면서 맛있게 먹는 모습 보면 그것만으로도 부모님은 행복하다고 하시잖아요.
철없이 열심히 먹던 생각이 나는데. <laughs> 맞습니다.
근데 애 낳고 나서 키워보니까 알겠더라니까요.
예. 또 요것도 내가 먹고 싶은데, 아, 우리 애가 한 입 더 먹으면 왠지 내가 먹은 듯한, 예, 부모 돼봐야 부모님 심정을 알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오늘 어린이날이어서 아마 부모님들이 자녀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뭐 선물도 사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이러면서 아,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라는 마음을 그렇게 표현하시지 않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이제 며칠 있으면 어버이날이에요.
네. 그래서 반대로 어버이날 때도 아이들이 어버, 어머니, 아버님을 위해서 뭔가를 열심히 어린 날 못지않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네.
<laughs> 요구를 해야 되겠네요.
<laughs> 네. 뭐, 엄마 뭐 갖고 싶은 거 있어요? 라고 물으면 아이, 괜찮아 하지 마시고 그 자녀가 그 구입 가능하다거나 준비할 수 있는 그 어떤 적당한 분량에 아, 이거 어떠니?
정확하게 표, 표현을. 네.
라고 얘기해 주는 것도 훨씬 좋은 일이에요.
그게 굉장히 현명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아이들도 고민할 필요 없이, 왜냐하면 내가 샀는데 또 부모님 안 맞으면 그것도 사실 서로 이제 불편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네. 아니면 뭐 요즘에 현찰을 제일 좋아하신다니까.
<laughs> 맞아요.
<laughs> 네.
<laughs>
그렇게 해서 어린이날, 어버이날 정말 행복한 가정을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네요. 정동원이 불러주는 효도합시다 들으면서 홍익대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님과는 다음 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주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입니다.